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TV. 자, 다들 힘내는 그러한 하루 잘 만들고 계시죠? 자, 스스로 집중하시고 그 다음에 몰입감도 한번 더 경험하시고요. 그럴수록 더 건강도 챙길 수 있게 되니까요. 자, 주위에 좋은 에너지 나눠주시는 마음으로 오늘도 좋은 습관 시작합니다. Okay, we're gonna start our good habit. 자, again, 매일매일 그 습관을 반복하시면 진짜 그 습관이 나중에는 지워지지 않는 습관이 되는 거겠죠? 자, 오늘은요, 145번째입니다. 오늘도 박수 스스로한테 쳐주시고요. 오늘은 OT로 끝나는 단어들 앞에 한 글자씩만 바꾸면 되는 것들, 두 글자씩 바꾸면 되는 것들 다 모아드립니다. 준비되셨으면 출발해 볼까요? Ready? Here we go. Number one. 늘 말씀드리지만 다 안 잡아가셔도 돼요. 하지만 매일매일 반복해서 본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6개월 후에는 정말 아, 이제 익숙하구나. 뭐 몇 개월 후에는 익숙하구나. 나 이거 했더니 정말로 되네. 이걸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자, OT로 끝나는 단어 중에 제일 흔한 단어가 바로 정말 빈도 이거는 뭐 10개 쳐도 되죠. 별표. 그래서 not입니다. Not. 발음이 not 아니에요. 해보세요. Not. Not. N-O-T. 써있기는 not로 써있지만 발음이 아, 이렇게 R로 된 거. 오늘은 아 발음이에요. A로 돼 있고 장모음처럼 돼 있잖아요. 그래서 not. 이거를 짧게 줄이면서 어처럼 발음하면 not, not 이렇게 발음하면은 그게 영국식이에요. 그래서 it's not true 이렇게 하면은 it's not true, 그 사실이 아니야. It's not true 그러면은 사실이 아니란데 it's not true 그래서 not 이렇게 발음하면 영국식이구나. 그 정도만 살짝 알아두셔도 됩니다. 관심, 영국 영어에 관심이 나는 덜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요. 해보세요. Not, 뭐뭇이 아니다. Not. 그리고요, 얘는 완전 생초보 단어고요. 중급에서 중상급 단어 중에 앞에 K만 붙이면 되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K가 소리가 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스펠링은 다르지만 발음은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크낫이 아니고요. 그냥 not이 해보세요. Not, not. 저 보세요. 매듭 있죠, 매듭. 예, 그래서 매듭이란 뜻으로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tie the knot 그러면은 백년가약을 맺다. 결혼할 때 they tie the knot. 그들은 매듭을 묶었다라는 뜻이잖아요. Tie, T-I-E-D. 그래서 they tie the knot 그러면은 그들은 백년가약을 맺었다라는 뜻으로 나옵니다. 소설 같은 데예요. 근데 어쨌든 그거는 중에서 중상급이니까 각자 타이밍에 맞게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knot는 되셨죠. 이게 동시에 최고급 단어로 배의 속도 있죠. 배의 속도를 노트, 몇 노트, 몇 노트 하잖아요. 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제가 알기에는 아마 그 10노트 정도 되면은 18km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30노트만 돼도 벌써 한 55km가 훌쩍 넘어가죠. 네, 그러니까 굉장히 빠른 거죠, 배가. 55km 이상 달리면. 그래서 하여튼 노트는 그 정도다라고 보시고요.
그 다음에 not 앞에 can 붙이면은 cannot. 그 뭐예요? Cannot 하면 할 수 없다는 뜻이죠. 예, 그래서 cannot을 줄여서 can't라고 합니다. can apostrophe t. 따라해보세요. Can't. 강조하고 싶으면 cannot. 되셨습니다. Number two. 자, 이것은 get의 과거형이죠. get, 얻다, 획득하다. 자, 그래서 해보세요. Got. 이거 우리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god가 갓이 아니에요. 걔는 God예요. 걔는 그 단어 자체는 신이라고 하는 단어는 God. 그 다음에 획득했다는 단어가 got. 이거예요. 그런데 우리말에서 와, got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마치 신처럼 멋있다라고 해서. 근데 정말 그거 틀린 발음이에요. 예, 그러니까 무조건 God, God. 이거는 탄발완초에서 구분해 드렸죠. T랑 D랑 어떻게 달라지는지 뒤에 올 때. 자, 그 다음에 got. 얘는 got이에요. 짧게 끝나셔야 돼요. 그래야 구분할 수 있거든요. 똑같은 단어인데 뒷소리를 우리가 got, God 이렇게 발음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got 하고 짧게 끝나면 아, 무성음이구나. 소리가 여기 안 울리는 소리구나. 그다음에 God 하고 길게 발음하면 성대가 울리는 소리구나. 이거 다 탄발완총에서 해드렸습니다. 탄발완총은 회원을 가입하시면 있는 그러한 코스입니다. 아시겠죠? 발음 쭉 정리해드려요. 자, 그 다음에 됐고요. 따라해보세요. Got. 그래서 우리가 forget, 까먹다, 예, 망각하다 할 때 그것도 과거형 까먹었다, 잊었다라고 할 때 forgot. 되셨습니다. 따라해보세요. Forgot. Number three. 자, 그래서 not과 got, not은 생초보, got은 중급, 그 다음에 lot은 초중급이에요. 이게 장소란 뜻도 있고 많은이란 뜻도 있습니다. 해보세요. Lot. 발음 똑같잖아. 그러니까 not, got, lot. 보세요. 한 번 연습하면 다 똑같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이라고 할 때는 앞에 a 붙여보세요. A lot. 그러면 그 자체가 많은 이런 뜻이에요. 많은. 그러니까 무슨 뭐 I ate a lot. 난 많이 먹었다 할 때 많이. 그러면 a 붙이고 lot이에요. 예, 아시겠죠? 예, 그래서 a lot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중상급 단어 중에서 우리가 투표하면은 vote라는 쉬운 단어가 있죠. vote. 그거 말고요. ballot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혹시 따라해보세요. Ballot. Ballot. Ballot이란 단어가 비밀 투표나 그런 투표 용지를 ballot이라고 한다는 거. 얘는 중상이니까 나중에 하셔도 됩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그럼 왜 가르쳐 줍니까? 그게 아니고 여러분 반복해서 보실 때도 있고 나중에 다 보고 났더니 이제는 부담 없는데 그럴 때 중에서 중상급 단어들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해보세요. Lot. 그래서 parking lot 이러면 뭐예요? 그렇죠. 그게 주차장이죠. 예, parking lot. 예, 좋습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는 HOT. 정말 생초보 단어죠. Number 4. Hot.
해보세요. Hot. 뜻 주의하세요. 온도가 뜨거운이란 뜻도 있고요. 매운이란 뜻도 있습니다. Spicy의 뜻으로 hot이 쓰여요. 예, 그러니까 hot, 매운이란 뜻도 있고 온도가 뜨거운. 그 다음에 예, 어떤 사람이 섹시한, 매력적인이란 뜻도 있고 정보가 최신의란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 가지 뜻이 다 관련성이 있습니다. 방금 나온 거니까 정보가 최신일 테고 그 다음에 매력적이라는 얘기는 어떤 눈에 확 띄고 와! 이렇게 자극을 주니까 매력적이라는 뜻도 있는 거고. 해보세요. 시작. Hot. Hot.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number, 자, 뜨거운, 그 다음에 새로운, 그 다음에 매력적인, 매운, 이 네 가지 다 해드렸어요. Number 5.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중급 단어예요. Pot, P-O-T. 해보세요. Pot. 단지란 뜻이에요. 단지. 아시겠죠? 해보세요. Pot. 아시겠죠? 이걸 우리가 팟캐스트 하잖아요. 그 발음도 틀린 거예요. POD거든요. 걔는 다리를 내려서 방송을 cast한다. Broadcast가 넓게 방송을 한다 해서 그게 broadcast가 정규 방송국에서 하는 방송이고요. 다리를 하나 내려서 <laughs> 그게 POD예요. Pod가. 그 다리를 하나 내려서 혼자서 방송을 한다. 그래서 바로 팟캐스트예요. 이게 팟캐스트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팟캐스트라고 하면 외국 사람이 못 알아듣습니다. 이 단어를 떠올려요. POT, 팟캐스트, what is pod? What is a podcast? 그 몰라요, 무슨 말인지. Podcast 해야 알아듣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잘못된 발음으로 우리말에서 쓰이는 단어들도 굉장히 많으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고쳐주셔야 돼요. 좋습니다. 자, 됐고요. 자, 따라해보세요. Pot, 단지, pot. 되셨죠? 오케이. 자, 전반부 복습하겠습니다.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not. 아니야 라고 했더니 알았어 내가. 그래서 딱 뭔가를 얻은 거죠. Got. 예, 됐고요. 예, 그 다음에는 이제 얻은 장소를 찾아가 보는 거예요. Lot. 저기 가봤더니 지금도 아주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예, hot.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인기 좋은 곳을 담아온 거죠. 단지에다가 pot. 말은 안 되지만 어쨌든 같은 단어들 쭉 연결이 되셨으니까 그 중에서 not, got, 그 다음에 lot 뭐 빼놓을 게 없습니다. pot만 빼놓고는 다 알아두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좀 중에서 중상급 많이 나왔다면 이번 시간에는 초에서 예, 그 다음에 거의 초급에서 중급 사이 단어들이 많이 나오네요. 후반부 이어집니다. Alright, the second half. Number 6. 자, 이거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spot이란 단어예요. 이거 절대 스포츠 아니에요. 스포트. 예, 이거 스포트도 더 아니에요. 그러니까 스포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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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스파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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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해보세요. Spot. 왜 빠가 발음되는지는 스 다음에 P 발음 나오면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팝송 노래방이나 탐바란초 해보세요. Spot. 아니면 지금 그냥 따라하시면 돼요. Spot.
Spot이에요. 그래서 어떤 점이란 뜻도 있고 지점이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뭘까요? 그러니까 그 점을 발견하는 거죠. 그래서 알아내다, 감지해내다는 뜻으로 spot. 아시겠죠? 알아두세요. 보세요. 시작. Spot. 네, 좋습니다. 얘는 중 정도 되는 단어예요. 중급. 자, 그 다음에는 초중급 단어 있죠. 우리가 plot, plot 하잖아요. 드라마나 어떤 연극이나 어떤 이야기의 전체 구성을 plot, plot, plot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아니에요. 미국식 발음에서 해보세요. Plot. 똑같잖아. 아까 앞에 나왔던 not, got, lot, hot, pot 똑같잖아요. 발음이요. Spot, 여기에 plot. 그러니까 한 번 제대로 연습하시면 쭉 다 된다는 뜻이죠. 해보세요. Plot, plot. 이거 프롯이 아니고요. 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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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 라. 해보세요. Plot, plot. 그러면은 구성이란 뜻도 되고요. 어떤 구성을 짜다, 계획을 짜다 하라는 뜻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거 뜻으로는 중상급이에요. 그래서 구성이란 뜻으로는 초중급이고요. 그리고 이런 것까지 친절하게 다 해드리잖아요. 제가 해보세요. Plot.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우리가 쏘다라는 단어 있죠. Shoot, S-H-O-O-T. 그거의 과거형이에요. 대신에 이게 명사도 됩니다. 자, 8번이에요. 보세요. 시작. Shot. Shot. 우리가 잘 쐈어. 그러니까 nice, 우리가 nice shoot 이거 틀린 표현이에요. Nice shot이에요. Nice shot. 그러니까 잘 쐈다라는 표현은요. 명사형으로 shot는 쏘다의 과거형도 되지만 동시에 명사형으로 쏨, 그러니까 던짐 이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보세요. Shot, shot. 아시겠죠? 그래서 nice shot 하면은 뭐예요? 그게 슛 잘 쐈네, 잘 들어갔네 할 때 그런 뜻이겠죠. 그죠? 그렇죠. 쏘았다 혹은 슛을 이야기합니다. 해보세요. 따라 볼까요? 시작. Shot. 이거 쇼트 아니에요. Shot이에요. Shot, shot. 아시겠죠? 네. 물론 우리가 마시는 이런 거 이제 중상급으로 넘어가면은 술 같은 거 샷이라고 하잖아요. Glass, 그죠? 그래서 마시는 거 그것도 샷이죠. 그죠? 예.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Shot, shot. 그렇죠? 예. A shot of whiskey, 위스키 한 잔 할 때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나온 거 그런 것들을 shot이라고 하죠. 자, 그 다음에는 비교로 하는 것은 여러분 gunshot이라고 있는 거, 총으로 쐈다라는 얘기니까 예, 그래서 바로 발포 혹은 총성을 이야기합니다. 들리는 거. 그래서 lots of gunshots. 그래서 막 총성이 들렸다 이런 식으로. 근데 얘는 중상급이니까 나중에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9번 가겠습니다. 이거 뭐 예, 초중급 단어인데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가 파일로트, 파일로트. 어떤 분들은 파이로트, no, no, no. 파이로트 네 글자가 아니고 해보세요. 파일럿이에요. 해보세요. Pilot, pilot. 근데 앞에 나왔던 발음하고는 좀 달라요. 보세요. 파의 액센트가 있기 때문에 뒤를 강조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발음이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8번까지는 다 아 발음이었지만 여기는 어에 가까워요. 보세요. 파일럿이 아니고 파일럿, 럿처럼 하시면 되겠어요. 보세요. Pilot, pilot.
우리가 알고 있는 조종사라는 뜻도 되고요. 동시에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보면은 파일럿 프로그램이라고도 많이 하거든요. 방송계에서는요. 한 편을 제작해보고 인기가 있으면 그걸 계속해서 만드는 것. 그래서 첫 번째 프로그램을 시연 제작해보는 프로그램. 그래서 이게 시연 제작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파일럿이. 아시겠죠? 그래서 파일럿. 됐습니다. 자, 됐고요. 마지막 number 10. 예, 초중급 단어입니다. 알아두세요. 예, 중급에 가깝긴 하지만 예, 이 단어 많이 들려요. 보세요. idiot. E D 이에요. 이것도 아 발음이 아니고 E 액센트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E D art가 아니고요. No, no. E D 예요. 근데 빨리 하니까 D 발음이 리을로 변하죠. 보세요. idiot. 잘못 안 되면 이리 와, 이리야. <laughs> 자, 보세요. idiot. 바보. 해보세요. idiot. idiot. 아시겠죠? 자, 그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바보란 뜻이고요. OT로 끝나는 단어 중에 이렇게 여기서는 IOT로 끝났죠. 그래서 IOT로 끝난 단어 하나만 더 가르쳐 드릴게요. 얘는 최고급이에요. 여러분, 벤허 같은 옛날 영화 보면은 뭐죠? 전투용 마차를 타고 쫙 가다가 막 채찍 휘두르고 옆에 공격하고 그러잖아요. 그런 전투용이나 경주용 마차를 chariot이라면 해보세요. chariot, chariot. 아시겠죠? 그러니까 바보가 경주용 마차를 타고 가다 우승을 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해보세요. Idiot and chariot. 아시겠죠? An idiot in a chariot. 경주용 마차를 타고 있는 바보 이렇게 보셔도 되겠어요. 이게 영화 제목도 있고요. 그다음에 벤허 같은 영화에 보면 이게 chariot이라고 나와요. 아시겠죠? 자, 좋습니다. 후반부 복습할게요. The second half review time. Number 6. 자, 장소, 점, 감지내다 라는 뜻일 때 spot 하고 계시죠? spot 됐고요. 그 다음에 7번 구성 별표 치시라고 했어요. 자, plot. 그 다음에 계획을 짜다. Number 8 맞습니다. 자, 쏘다라고 하는 shoot의 과거 형태 shot. 하지만 nice shot 할 때 nice shoot라고 하시면 안 돼요. nice shot이라고 해야 된다는 거. 9번은요. pilot 아니면 프로그램을 시연 제작하는 거. 자, 마지막 10번은요. 바보라고 할 때 idiot. idiot. 자, 이리 와! 이리야, 이리 와! <laughs> 할 때 idiot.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스스로 네, 힘을 더 불어넣어 주시고요. 혹시 주위에 힘드신 분들이 있다면 응원해 주시고요. 여러분도 함께 네, 같이 힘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냥 가시면 안 되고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건강한 하루 만드세요. Thanks a lot. Take care. Bye.